천구백칠십 년 이월 육일생인 우고는 엘살바도르 찰추아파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는 공안 학교를 졸업하고 경찰관이 되었고 결혼한 후 두 자녀를 낳았다는 것 외에 그의 과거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경찰관으로 자격이 없었고 이천오 년 오월 이십일일 우고는 사기 혐의와 미성년자 강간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 년의 형기를 마치고 그는 찰추아파에 두 채의 집을 구입하게 됩니다. 하나의 집은 자신을 위한 집이었고 다른 하나의 집은 아내와 두 자녀 그리고 어머니를 위해 구입한 것이었죠. 우고는 일주일에 한두 차례 가족의 집을 방문했었고 또한 그는 집을 짓기 위해 땅을 구입했습니다. 처음에 주민들은 우고가 돈이 어디서 나와서 집과 땅을 구입했는지 항상 궁금했고 의심의 눈초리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때 우고는 갱단에 속해 있었고 사람들을 미국으로 밀입국시키며 돈을 벌어들이고 있었죠. 이후 주민들은 우고가 브로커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우고는 주민들에게 친절했고 심지어 그는 주민들 모두 초대하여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때 모든 경비는 우고가 지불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엘살바도르의 수도 산살바도르에서 우고는 한 소녀에게 다가갑니다. 두 사람은 쇼핑센터 주차장에서 만났고 이때 우고는 자신이 온두라스 출신이며 소녀가 좋아하는 장르인 한 레게톤 밴드의 대표라고 속였습니다. 그러면서 우고는 자신의 멕시코 사업체 중 한 곳에서 그 소녀를 고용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우고는 소녀에게 우선 멕시코로 가기 전 미용실에서 머리를 손질하고 옷을 사주겠다고 말했고 자신을 따라오라며 소녀를 설득하고 있었습니다. 분명 우고는 소녀를 유인해 몹쓸 짓을 하려 했을 것입니다. 그 소녀는 가출한 상태였고 얼마 전 그녀의 아버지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한 상태였죠. 마침 한 경찰관은 소녀와 우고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목격했고 우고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은 우고의 의도를 알아차렸지만 범행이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그는 풀려났습니다. 우고의 이웃이었던 다니엘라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일 가톨릭 학교 행사에 참석했었고 다니엘라는 정오에 학교를 떠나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인지 다니엘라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다니엘라에게는 남자친구도 없었고 가출할 동기도 전혀 없었죠. 다니엘라의 가족은 그녀를 찾기 시작했고 친구들과 선생님들도 나서 그녀를 찾기 시작했지만 흔적조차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더글라스라는 남성이 미성년자 친척을 데리고 우고의 집을 찾았습니다. 더글라스가 데려온 친척은 장애가 있는 소녀였고 이미 여러 차례 더글라스에게 몹쓸 짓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더글라스가 친척 소녀를 우고의 집에 데려온 이유는 우고에게 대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행히 그 소년은 이러한 만행을 폭로하게 되었고 더글라스와 우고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그러나 더글라스는 이미 도주한 상태였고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이때 우고는 체포되지 않았습니다. 의대생인 알렉시스는 찰추아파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미르나는 그 지역에서 상점을 운영하고 있었죠. 그 상점에서 우고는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한 번은 우고가 미르나의 상점을 방문했을 때 미르나는 우고에게 하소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전염병으로 인해 매출이 크게 감소했다며 재정 상황이 좋지 않아 더 이상 딸의 학비를 대줄 수 없다고 우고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우고는 미르나에게 알렉시스를 미국으로 밀입국시켜 좋은 일자리를 얻게 해주겠다며 칠천 달러를 요구하게 됩니다. 마침 알렉시스는 미국으로 가는 것이 꿈이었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기쁜 마음에 짐을 챙기기 시작했고 미르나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거금 칠천 달러를 마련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알렉시스가 떠난 지 몇 시간 후 우고는 미르나에게 찾아가 밀입국 경로가 차단되었고 알렉시스가 납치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우고는 납치범들이 알렉시스를 어디로 데려갔는지 알고 있다면서 알렉시스를 데려올 테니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알렸습니다. 이때 알렉시스의 언니인 제클린은 집에 남아 있었고 어머니인 미르나는 우고에게 함께 가자고 재촉해 그렇게 두 사람은 알렉시스를 찾으러 출발했습니다. 우고는 미르나에게 우선 집에서 무언가를 가져와야 한다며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유인했고 우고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미르나의 머리를 여러 차례 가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미르나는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죠. 어머니와 알렉시스가 돌아올 시간이 되었는데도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클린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제클린은 우고의 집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고의 집으로 가보기로 결정합니다. 제클린은 우고의 집에 도착한 후 문을 두드렸고 이때 우고가 문을 열었는데 그의 손에는 쇠파이프가 들려 있었습니다. 제클린은 비명을 지르며 즉시 도망쳤고 우고는 파이프를 들고 그녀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우고는 그녀를 따라잡았고 파이프로 머리를 내리쳐 제클린 역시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우고는 그녀를 끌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죠. 다행히 이웃들이 비명소리를 듣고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이 도착한 후 주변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주변을 둘러보고 있을 때 우고의 집 입구에서 혈흔을 발견했고 그들이 집 안으로 들어가자 미르나와 제클린의 시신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이어 경찰은 차고에서 손목에 상처를 입은 남성을 발견했는데 그는 우고였고 살자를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우고는 즉시 체포되었고 이어 우고의 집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안뜰에서 땅을 판 흔적을 발견했고 그곳을 파헤쳐 보니 시신 두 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시신은 알렉시스와 우고의 형제로 확인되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우고는 모든 것을 자백했고 더 많은 피해자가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경찰은 군의 도움을 받아 우고의 집을 봉쇄하고 우고의 집과 마당, 그리고 집 앞에 있는 사탕수수밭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발굴이 진행되는 동안 우고는 열한 명의 공범의 이름을 알려주었죠. 그들 중에는 앞서 언급한 더글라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후안 프란시스코 자르세뇨, 후안 알베르토 고체스 에스코바르, 호세 에르네스토 시구엔자 마르티네스, 헬리 아니발 올리바레스 페르도모, 넬슨 로베르토 올리바레스 페르도모, 로레나 패트리샤 미란다 바스케스, 에르네스토 엔리케 라미레스 알바레, 신디 가브리엘라 멘도사 고도이, 잉그리드 엘리자베스 라모스 모란, 라울 리산드로 퀴뇨네스 멜카르, 도주 중인 라울을 제외하고 그들은 모두 체포되었습니다. 이들 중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 전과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체포된 후 우고는 진술을 번복해 그들이 주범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우고는 미르나와 제클린을 제외하고 그들이 모든 사람들을 살해했다고 주장하였죠. 자신은 그들에게 협박을 받아 자신의 집을 빌려주었고 마당을 매장지로 사용하도록 협조한 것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우고는 경찰의 발굴을 돕고 직접 매장지를 가리키기도 했습니다. 그때 그는 공범인 헬리를 가리키며 그가 팔 개월 전 삼십육 세 여성과 그녀의 딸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와서 몹쓸 짓을 한 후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발굴을 시작한 지 며칠 만에 여덟 개의 구덩이를 발견했고 시신 열네 구를 수습했는데 대부분 여성들과 어린 소녀들이었습니다. 유골 대부분은 다른 유골과 섞여 있어 경찰은 신원을 확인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오월 십일일 경찰은 여섯 개의 구덩이를 더 발견했고 또한 우물과 정화조에서도 유해가 발견되었죠. 수사관들이 모든 발굴을 마쳤을 때 언론은 피해자가 최대 마흔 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경찰은 언론에 과장된 보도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지만 피해자가 몇 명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법의학 수사관은 시신의 수를 삼십 명대로 밝혔고 결국 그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누설했다는 이유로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찰은 대중으로부터 투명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되었죠. 결국 경찰은 삼십구에서 사십구의 시신이 매장되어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경찰은 일부 피해자의 신원을 특정하지 못해 발견된 유품들을 실종자 가족들이 알아볼 수 있기를 바라며 전시하기도 했지만 끝내 일부 피해자의 신원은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언론에 우고의 만행이 알려지자 실종자 가족들은 혹시나 싶어 실종된 가족의 사진을 들고 현장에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신원이 확인된 시신들 중에는 가족 전체도 있었습니다. 가족 중 첫 번째로 살해된 사람은 다니아라는 여성이었는데 우고는 택시 운전사인 에르네스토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우고는 이천이십 년 말쯤 에르네스토를 만났고 에르네스토는 우고에게 다니아를 좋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고는 에르네스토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집을 빌려주었고 음식을 사고 집에 돌아오니 다니아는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니아 가족의 다른 구성원은 패트리샤와 두 명의 자녀였고 패트리샤의 남편은 전직 군인이었던 호세였습니다. 호세는 패트리샤와 이혼 과정에서 위자료가 마음에 들지 않았고 결국 그는 패트리샤와 아이들을 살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고는 호세의 뜻에 어쩔 수 없이 동의하게 되었고 결국 자신의 집을 빌려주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고는 공범들이 누군가를 살해하고 싶다면 어쩔 수 없이 집을 내어주었다고 주장했죠. 또 다른 피해자는 슈퍼마켓에서 근무하는 소녀였는데 우고와 헬리는 그 소녀에게 다가가 더 나은 일자리를 제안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 일 우고는 그 소녀에게 새로운 일자리가 준비되었다면서 헬리와 상담해 보라고 알렸습니다. 결국 그녀는 헬리와 단둘이 우고의 집으로 들어갔고 우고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약 이십오 분 후 우고는 비명소리를 듣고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때 헬리가 다리미로 그 소녀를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십칠 세의 넬슨은 치과 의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이십 대 초반으로 추정되는 여성 환자를 넬슨이 데려왔고 그때 넬슨은 그 여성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며 우고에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우고는 자신의 집을 빌려주었고 그때 넬슨이 그 여성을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로레나는 우고의 동생을 제거하기 위해 삼백 달러를 지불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잉그리드는 우고에게 고작 사십 달러를 지불하고 자신의 동생을 제거해달라며 우고에게 사주했습니다. 우고는 어느 순간 공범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는 시도를 포기하고 자신의 만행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우고는 거의 십 년 전부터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여 피해자들에게 일자리를 주겠다고 유인하거나 밀입국 시켜주겠다는 이유로 피해자들을 자신의 집으로 유인했습니다. 보통 공범 중 두세 명이 자신과 함께 있었고 피해자들에게 몹쓸 짓을 한 후 살해했다고 고백하였죠. 앞서 언급한 다니엘라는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가족은 다니엘라가 우고 아내의 집에 묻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경찰에게 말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경찰은 우고의 아내의 집으로 달려가 다시 한번 광범위한 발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우고의 막내 아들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왜 마당을 파헤치는지 물었고 결국 어머니는 수영장을 짓고 있다며 거짓말을 해야 했습니다. 수사관들은 한 달 동안 발굴했지만 어떠한 유해도 발견되지 않았고 다니엘라 역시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우고는 미르나와 제클린을 살해한 혐의로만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피해자를 살해한 혐의로 재판받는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우고는 법정에 발을 들여놓지 않았고 재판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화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검찰은 우고에게 백 년형을 구형했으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우고는 가석방이 허용되지 않는 징역 칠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우고는 더글라스의 친척을 강간한 혐의로 십팔 년이 추가돼 그는 최종적으로 팔십팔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더글라스 역시 우고와 같은 혐의로 재판을 받았고 그는 징역 삼십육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더글라스의 형량이 더 긴 이유는 상습적으로 친척을 강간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라울을 제외한 우고의 공범들에 대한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판사는 우고가 자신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 그들을 희생양으로 삼은 것으로 판단했고 결국 공범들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검찰은 즉시 항소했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일 재심에서 아홉 명 중 여섯 명은 유죄 판결을 받게 됩니다. 호세는 가족을 살해한 혐의로 징역 백십 년, 헬리는 세 명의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징역 구십 년, 로레나는 사주한 혐의로 징역 삼십 년, 후안 프란시스코와 에리네스토, 그리고 신디는 각각 한 사람을 살해한 혐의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았고 넬슨과 후안 알베르토, 그리고 잉그리드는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울은 여전히 도주 중입니다.